우리가 대개 이제 일제 강점기 한국교회 과오를 말할 때 신사참배에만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전체적인 과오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게 하는 또 다른 과오가 될 수 있어요. 당시 한국교회는 신사참배만 한 게 아니라 전쟁을 지지하고 지원하는 그런 적극적인 역할도 했기 때문입니다.
네.
대한민국 초대 국회가 반민족 특별위원회를 구성해서 장로교회 목사인 김길창, 김창준, 전필순, 정인과 등과 감리교회 목사인 양주삼, 이동욱, 정춘수, 한석원 등을 검거했을 때 그들의 친일 행위는 네 가지로 분류되었습니다. 첫째, 비행기 헌납운동이나 교회종 헌납운동을 통해 침략전쟁에 협력한 유형.
네.
둘째, 언론 매체나 출판물을 통해 징병제와 위안부 제도를 찬성하고 적극 선전한 유형. 셋째, 전쟁 협력기구인 조선임전보국단이나 조선전시종교보국회의 간부로 활동하면서 일제의 전쟁을 지지한 유형. 넷째, 신사참배나 일제 정책을 반대하거나 반일적인 설교를 한 목사나 교인을 일제 경찰에 밀고한 그런 유형입니다. 한국교회 지도자들의 이런 부역행위는 기독교 윤리 관점에서 볼 때 하나님 나라의 평화를 왜곡한 것이었습니다. 불의에 대한 예언자적인 항거의 책임을 포기한 것이었습니다. 나아가 신앙 양심을 무력화시킨 것으로 신앙적 삶의 기준 자체를 파괴한 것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한다고 하면 신앙에서 비롯된 이 기독교 윤리적인 그런 삶을 완벽하게 차단한 행위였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근데 말씀처럼 1945년에 광복 이후에 한국교회는 신사참배 문제를 둘러싸고 분열되지 않습니까?
예,
근데 교단이 분열됐다는 것은 이제 지나간 시절에 잘못했던 것에 대한 반성이 없으니 갈라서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해방이 됐는데 이전에 있었던 일을 제대로 이제 참회하지 않고 이렇게 갈라설 정도로 그 과오에 대해서 정당화하고 있는 그대로를 그냥 뭐 이렇게 이 한국 교회가 떠안고 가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태도를 보였다는 것인데 회개가 없었단 말이겠죠.
예.
이건 왜 이렇게 된 거죠?
일제강점기 그 신사참배를 받아들였던 교회 지도자들은 신사참배를 종교적 의미가 없는 국가의식으로 간주하면서 하나님이 세운 국가 권력의 요구에 응하는 것이라서 별 문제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보았습니다.
일제도 하나님이 세우신 국가 권력이다라고 받아들인 거군요.
그렇죠. 예, 그렇게 본 거예요.
예.
또 교회의 존속과 교인들 보호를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 이렇게 변명하기도 했습니다. 또 일부 인사들의 경우에는 신사참배의 불편함을 느꼈지만 거부하게 되면 큰 혼란과 박해가 올 것을 우려해서 일시적으로 허용하는 쪽으로 그렇게 타협했습니다.
네.
해방 후 신사참배를 거부해서 감옥에 갔다 온 이들은 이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지 못하고 악한 세력에 저항하지 않은, 그래서 교회의 도덕적 권위를 지켜내지 못한 교회 지도자들에게 강력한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오히려 회개하기는커녕 감옥에서 나온 성도들을 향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와 교회의 양떼들을 돌보지 않았다고 비난했어요.
아, 오히려요.
예, 적반하장인 것이죠.
예.
이로 인해서 한국교회가 분열의 길로 접어들 수밖에 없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해방 직후 한국교회는 신사참배를 허용하고 또 일제의 전쟁에 실질적으로 협력했던 교계 인사들, 특히 지도자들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징계를 해야 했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사실 당사자들은 징계 이전에 스스로 과오를 인정하고 지도자 자리를 내려놓고 참회하는 것, 이게 당연한 모습이었겠죠. 그러나 미 군정이 친일파를 기용하고 또 당시 상황이 남북 분단에 혼란된 상황이었고 또 이데올로기가 대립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교계 인사들은 자기들을 돌아보고 또는 교회를 돌아보고 새로운 출발을 하려고 했다기보다는 그저 자기 살기에 급급해서 결국 그 좋은 기회를 놓치고 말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방금 이제 좋은 기회를 놓치고 말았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회개도 없었고 또 과거 역사에 대한 제대로 된 청산도 없었고 그렇게 지나간 역사가 이후에 한국 교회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우리가 역사 관련해서 흔히 인용하는 그 단체 신채호 선생은 그 영토를 잃은 민족은 재생할 수 있어도 역사를 잃은 민족은 재생할 수 없다면서 이 역사의 중요성을 많이 강조했습니다. 역사는 과거와 현재의 끊임없는 대화이고 또 모든 역사는 여전히 영향력을 발휘하는 현대의 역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과거의 과오를 잊어버리는 자는 언젠가는 그것을 반드시 반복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러나 해방 후 우리 한국교회는 자신의 과오를 회개하지 않았고 일제와 과거를 제대로 청산하지도 못했습니다. 더 나아가 이승만 독재 정권과 야합하는 새로운 과오를 범했던 것이죠. 한국교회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권력자들을 지지하고 협력하는 그런 부끄러운 전통을 지금도 이어오고 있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지지표를 얻고자 했을 때나 스스로 궁지에 몰렸다고 여겼을 때 어김없이 교회를 찾았는데요. 이렇습니다. 지난 대통령 선거 때는 후보자로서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찾았고 12구 이태원 참사 1주기 때는 성북동에 있는 영암교회를 찾았고 또 22대 국회의원 총선 때는 명성교회를 찾았습니다. 그때마다 한국교회와 대형교회 목회자들은 그를 환대하고 또 축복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무속신앙인들과 연계해서 정치를 한다는 의혹도 있고 사이비 이단과 정치적으로 밀착되어 있다는 그런 문제 제기가 있는데도 전혀 문제를 삼지를 않았습니다. 일부 교계 지도자들은 극우 태극기 집회에 참석해서 특정인을 지지하거나 배제하는 행동을 서슴지 않기도 했습니다. 이런 모든 일들은 한국 교회가 과거 청산을 제대로 하지 못한 바로 거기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근데 정치 지도자가 교회를 방문하는 것은 뭐 일반적인 일이잖아요.
예.
여야를 가리지 않고 정치 지도자들은 이제 선거철 되면은 교회를 많이 방문하고요. 그래서 교회는 또 정치 지도자가 방문하면 뭐 예의상 또 환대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하는데 교수님 말씀은 이제 환대를 하더라도 이 무속신앙 논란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적할 부분은 지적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는 모습을 보였다. 뭐 이런 지적이시군요.
뭐 요식적으로 방문하는 거에 대해서 마음을 열고 환영하는 뭐 그런 모습이 전혀 생뚱맞은 모습은 아니라는 생각도 듭니다.
예. 예. 네.
그러나 어떤 정치적인 의도를 갖고 변명거리를 찾기 위해서 방문한 경우에는 적어도 예할 것은 예하고 아니할 것은 아니하는 그런 어떤 기준점 역할을 해야 되고 필요하면 좀 따끔한 충고도 해야 되는데 그런 거는 간과하고 그저 환영함으로써 지지하는 듯한 그런 이미지를 연출하는 것은 좀 일방적이다.
네. 예.
그거는 문제라고 보는 거죠.
예. 조금 전에 우리가 이 신사참배 또 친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때 당시에 신사참배를 주도했던 분들은 일제 권력도 하나님이 세우신 권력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신사참배도 장려하고 또 친일 행적도 보였다 뭐 이런 말씀하셨어요.
예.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성경에서 권력과 교회의 관계를 어떻게 설명하고 있을까? 뭐 일제시대도 있지만 또 지금도 정치 권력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
이걸 어떻게 봐야 될까요?
우리 성경은 이 권력과 관련해서 참 많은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 권력에 대한 교회 입장을 명확히 제시하는 구절로 마태복음 22장 21절 말씀을 들고 싶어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는 바로 그 예수님의 말씀인데요. 우리는 종종 이 말씀을 정교 분리의 어떤 그 근거로 해석해서 정치는 정치인에게 맡기고 종교는 종교인에게 맡기라는 그런 식으로 오해를 종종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 군인들에게 잡혀가지 않기 위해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당연히 바쳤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에 대한 책임은 당장 불벼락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신앙적인 책임을 소홀히 여기거나 또는 회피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대답하신 이 말씀의 핵심은 너희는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면서 왜 하나님의 것에 대해서는 제대로 드리지 않느냐? 너희가 가이사의 것이라고 말하는 것조차도 사실은 하나님의 것이 아니냐라는 바로 이 뒷부분, 하나님의 것에 무게중심이 있었다고 봐야 할 것 같아요. 그러나 일제강점기의 한국교회는 일제의 권력에 굴복하거나 결탁하면서 악한 권력자 편이 되었던 셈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모독하고 또 예수님의 가르침을 왜곡한 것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우리 현대사에서도 군사 독재 정권 시절에 교계 인사들 가운데 로마서 13장 1절 말씀을 근거로 악한 권력이라도 하나님께서 세운 권력이니 복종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도 우리가 전체적인 맥락에서 봐야 되는데요. 특히 4절까지 확장해서 읽어야 본래적인 의미를 제대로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권력자에게 복종하라는 것이지, 하나님의 선을 거부하는 악한 권력자에게까지 복종하라는 것은 결코 아니기 때문입니다. 정치는 정치인들만의 영역이 아닙니다.
네.
모든 사람에게 실제로 큰 영향을 끼치는 인간 삶의 중요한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좋은 정치냐, 더 좋은 정치냐, 나쁜 정치냐, 덜 나쁜 정치냐에 따라서 국민 삶의 질이 천양지차로 달라지잖아요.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과의 사적인 만남으로만 축소될 수 없습니다. 공적인 만남의 공공 영역으로 나아가서 이웃사랑을 실천해야 하는 그런 신앙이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서에 등장하는 예언자들을 보면 최고 권력자인 왕이라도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거나 또 죄를 범하면 죽음을 무릅쓰고 왕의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초대교회 사도들은 권력자들의 억압과 위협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우선이라고 그렇게 선언했습니다.